화웨이가 프랑스의 첫 생산 공장을 건설할지도 모릅니다. 일부 관료들과 대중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화웨이 그룹은 정치적 수준에서 합의점을 찾았습니다. 시위자 150여 명이 프랑스 스트라스부르의 지역위회 앞에서 화웨이 반대 시위를 벌였습니다. 중국 IT 대기업 화웨이는 프랑스 정부와 브휴마트 인근 도시에 공장을 짓기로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결정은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All major Chinese businesses are controlled by the Chinese Communist Party. This is something we know for sure. Welcoming Huawei is like allowing this regime to take a foot in France. 스트라스부르 시장은 보도자료를 통해 화웨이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마리나 라파엘 시의원에게 화웨이의 프랑스 진출은 매우 끔찍한 상황입니다. We as elected officials won't tolerate it. We can't welcome those who trampled on human rights. 그녀는 중국 공산당의 스파이 활동을 비난했습니다. 프랑스에는 화웨이 R&D 부서가 6곳 있지만, 이번 시설은 화웨이가 중국 외부에 건설하는 첫 생산 공장이 됩니다. 스트라스부르 관계자들은 중국 공산당이 도시의 공장을 건설한다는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2020년 12월 화웨이는 부휴마트 인근 도시 내 산업단지에 위치한 지역위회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안드레 가톨린 상원 의원은 해당 지역에 공장을 세우는 화웨이의 사례는 중국 공산당이 어떻게 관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서양 국가의 입지를 다지는지 잘 보여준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일부 관료들이 파트너십을 거절하면 중공은 다른 네트워크를 통해 원하는 걸 얻는다고 말했습니다. You see, the Strasbourg Mayor refused Huawei and the department officials were suspicious, but the partnership was made with the region. 카톨리는 프랑스 관료들을 통해 파트너십의 세부 조항을 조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스트라스부르에 위치한 그랑테스트 지역이 중국 공산당과 가장 밀접한 지역 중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The predecessors of the regional council created bonds such as twin towns with China and also other mayors in the region and across France. This is a long-term strategy of the CCP. It has to create multiple partnerships again and again. 공장 건설은 2022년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NTD 뉴스였습니다.